아, 아빠, 아빠를 죽이면 어떡해.
나이스. 개꿀. 아, 아!
아, 신고하면 다시 이거 좀 마이너스 안 되게 해주는 거 없나? 아, 졸라 짜증난다. 아, 마이너스 몇 점에 이번에 또 삼십 점 넘건데 또, 아, <laughs> 진짜. 크라운 파이브로 떨어지고 작았다. 아니, 투시하고 관통.
아, 그 전부 싹 박아요.
느낌 쎄하다. 아니, 근데 이거 신고하면 좀 혜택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거지 같네, 진짜.
이게 누적이 돼야지 된다던데.
신고 당연히 누적돼야지.
어떤, 어떤
근데 몇 명 이상 신고하면 돼. 아, 핵, 거지 새끼, 진짜 짜증나네. 야, 이 핵 거지야, 핵 거지야. 우리나라 사람 아니었지, 핵이. 아, 거지 와가지고 못 보냈네. 자, 핵이다, 핵이다. 하지마, 핵이요.
여행이라고요.
핵, 아닌가?
어, 엠포가 사람인가?
핵이 어그로 끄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엠포구나. 오케이, 핵 아니야. 아웃, 뭐야, 뭐, 뭐. 메이, 뭐야, 메이. 메이 몰래.
여기 있다.
야, 총소리 내지 마. 핵이 와서 죽이니까. 뭐야, 메이 왜 안 떠? 이 새끼 나, 핵 안 쓰나?
응,
어어어, 뮤턴트다. 핵 아니야, 이 새끼 핵.
사람이다.
아까, 아, 핵이 핵. 아까도 뮤턴트 한 다음에 갑자기 엠포로 핵 썼어. 나 뮤턴트 소리 듣고 갔는데. 아, 아니, 예, 에이아이다, 에이아이, 에이아이다, 에이아이. 에이아이다, 에이아이. 상호야, 에이아이다, 상호야, 에이아이다.
가요.
사람일 수도 있다, 근데. 뮤턴트 쓴 사람. 어, 사람이 있다, 느낌이. 사람, 사람, 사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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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사람. 아니다. 어, 뒤에, 뒤에 에이아이. 사람, 사람. 아, 어, 에이아이인가? 에이아이 같은데? 아니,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 뭐야, 사람인데?
에이아이야, 에이아이.
아, 예, 예, 예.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까 일본 놈.
어, 나 심장 쫄랬잖아요.
어, 사람, 사람, 사람. 이거 사람. 이거 사람, 이거 사람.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같은 편 안 오나? 살려 안 오나? 에이아이가 저를 쏜다고요?
네, 잘 써요, 에이아이.
와, 나 에이아이가, 와, 막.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같지 않아요.
진짜 에이아이 잘못 맞으면, 피 없을 때 맞아보면 뒤절부겠네.
<laughs> 맞아요.
저 애한테 죽었어요.
저도 필요 없어갖고.
<laughs> 핵이다, 핵, 핵. 그냥, 그안 또, 킬로그도 안 뜨게 뭘 하는 거 있나?
죽었나?
벌써 죽었나? 핵 또 죽나?
핵도 핵한테 죽지 않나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서 쓰나?
음.
뭐, 핵이다.
아니,
핵 뜬다. 메이, 메이 뜬다, 메이 뜬다, 메이, 아우, 저거 뜬다. 핵!
와, 미쳤다.
핵 시작했다, 핵 시작했다, 핵 시작했다, 핵 시작했어. 아, 이 새끼. 살아있었네. 졸라 짜증나겠다, 사람들. 어디, 부트캠프에 있을까? 아, 이 새끼, 이제 사람 성질 배되게 그 핵 쓰고 그래.
핵쟁이 잘 오면 명수쌤.
<laughs> 뭐 잡지 말라는 거예요?
갑자기 그렇,
잡으라는 거예요? <laughs> 잡으면 좋다는 거야, 임마. 잡아. 핵이 근데 보이도 않는데 쐈어.
와, 미쳤다.
어, 쟤다.
오, 핵이다, 핵, 핵, 핵. <laughs> 핵이다, 핵이야, 핵. 가자. 어메, 핵이야. 야, 여, 녹화 안 하겠잖아.
했어요.
<laughs> 했어? 저 거지 새끼 저거 신고해라, 저거. 아. 영상으로 신고할 수 없나? 틱톡에다 올리라 그래. 틱톡에다가 무조건 올려, 이제. 고마워, 핵, 핵 뒤, 핵 뒤져. 와, 와, 이 새끼, 이 새끼. 신고, 신고, 신고. 핵. 조준, 조준, 가속, 투시, 점프, 한약, 격통과, 다, 다.
삼 킬.
반동원성. 다 눌러, 다 눌러.
십삼 킬에 다이아 일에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삼십팔 점. 이거 거지 같은 거, 진짜, 씨.
킬대 십삼 점 오칠.
저도요.
아, 마이너스 삼십, 삼십팔 점이야. 아.
와, 프레타 싸버린다.
<laughs> 음, 재미없을 것 같은데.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I've been feeling down. The cold nights just don't feel the same. Oh, the car, hit the button, drive real far. Put that record on we die. Oh, I'm dreaming of you. I dream of a new night. Fighting the dark till we see the sunlight. My love, it's you and I. Close, close and come back this far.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Can't wait to see me now, 'cause lately you've been feeling down.